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오늘 또 역대급 소식이 하나 또 나왔는데, 자, 이거 오늘 살펴보면서 또 전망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퍼피펀 토큰 오백 개 정도를 지금 재단에서 시험 삼아서 지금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재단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 퍼피펀 런칭까지 지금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airdrop까지도, 이 퍼피펀 airdrop까지도 진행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퍼피펀 토큰 정상 상용화가 완료되면은 airdrop과 함께 거래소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퍼피펀은 베이비도지 생태계 내 코인 중에 가장 기대가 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앞으로 상승하게 되면 자, 천 퍼센트는 정말 기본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페코인 아시죠, 여러분들? 자, 페페코인 기반으로 만든 이 페페 트럼프라는 코인이 있는데요. 자, 이게 상장 후에 팔천팔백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정확하게 팔천팔백오십일 퍼센트 올랐고요. 지금 재단 공식 홈페이지, 퍼피펀 공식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자, 여기 트럼프로 변장한 베이비도지 사진을 보실 수 있죠. 이제 퍼피펀 토큰이 출시가 되면 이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이런 트럼프와 연관을 지어서 퍼피펀 토큰의 아이덴티티를 구축할 수 있다는 건데, 자, 그렇게 되면 뭐 퍼피펀 트럼프라고 또 불릴 수도 있겠죠. 자, 페페코인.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그리고 코인베이스까지 전부 상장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지금 호재가 다 소멸됐음에도 불구하고 페페 트럼프가 팔천팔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베이비도지는 아직까지도 뭐 코인베이스 포함해서 국내 거래소에도 아직 상장이 안 되어 있죠. 그러면 지금 솔라나 체인과도 합병을 했고 톤 체인과도 지금 크로스 체인을 진행하고 있는 이 베이비도지가 점점 상장 빌드업을 해가고 있다는 건데, 자, 원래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별다른 내용 없이 상승하기 때문에 이 퍼피펀 토큰이 또 트럼프 관련으로 엮여서 들어가면 정말 퍼피펀 트럼프로 상장 시에 만 퍼센트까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퍼피펀 토큰이 떡상하기 전에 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건데요. 자, 초기 물량이 약 천 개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요. 자, 천 개? 자, 이런 거는 유통량을 줄인다는 거죠. 시장에 나와 있는 유통량을 줄인다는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희소가치를 높이겠다는 거죠. 자, 희소가치를 높인다고 하면은, 자, 가령 비트코인 개수가 딱 한정이 되어 있죠. 채굴할 수 있는 코인의 개수까지도 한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유통량이 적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이 퍼피펀 토큰의 개수를 한정적으로 만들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한정적으로 만들므로써 참 밈코인이기 때문에 정말 상장 후에 백 배 이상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투자해서 천만 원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페페코인 생태계 내 코인 중에 지금 모그페페라고 있는데요. 자, 모그페페 어떻습니까? 상장 후에 십구만 퍼센트 올라갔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페페코인은 이제 거의 호재가 소멸이 됐습니다. 뭐 거래소 상장 호재가 다 소멸이 된 상태에서도 이 페페 기반의 코인이 십구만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 나와 있는 밈코인 중에 가장 핫하고 가장 각광을 받고 있고 중요한 거, 제일 커뮤니티, 뭐 트위터나 텔레그램 이런 소통을 많이 하는 코인이 뭡니까? 바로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이죠. 매일매일 게시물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퍼피펀 토큰이 출시가 되면 말씀드린 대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확률이 높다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퍼피펀 토큰 어떻게 받아야 하나 이걸 잘 모르시죠? 자, 따로 신청하셔야 하는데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건 도움을 좀 받아보셔야 합니다. 자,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퍼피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출시가 될 때 미리 문자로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 잘하면 정말 천 퍼센트에서 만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정보 꼭 알아가 보셨으면 좋겠고, 자, 중요한 건 이 퍼피펀은 유통량이 또 제한적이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물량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염두해 두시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현물 시장 정말 수익 내기 좋은 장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바로 수익 공개하겠습니다. 자, 올해 총 수익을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 총 이백삼십사 퍼센트 수익 실현을 했고요. 분명히 뭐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 뭐 수익 쉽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최종적으로 지금까지 누적 수익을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당연히 뭐 이거보다 훨씬 수익 많이 본 분도 계실 텐데, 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딱 한 가지 매매 기법으로 이렇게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참고로 저 업비트 아예 안 봅니다. 업비트나 뭐 빗썸 그리고 뭐 해외 거래소도 하고 있지만 절대 안 봅니다. 제가 이 한 가지 방법 오늘 사 분 이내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 분 동안 집중해 주시는 분들은 자, 올해 오백 퍼센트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사 분 안에 제 노하우와 그리고 팁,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지표, 검색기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동매매 검색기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이제부터는 직접 매수 매도할 필요 없이 자동적으로 검색기가 알아서 트레이딩을 해주는 시대이고요. 자, 이십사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설정하시는 대로 알아서 매매가 들어가는 검색기 시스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최초 매수 일 차, 그리고 이 차, 삼 차, 사 차 매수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자, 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은 정말 등락폭이 좀 심한 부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방금 보신 영상에서는 사 차 매수까지 보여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총 이십 차까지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자, 이십 차까지 설정이 가능하다. 그런 부분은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기서 이십 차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그 다음 여기서 반등 신호가 나오죠. 반등할 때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진입 횟수라는 거는 여러분께서 설정하시면 자동적으로 이 진입 횟수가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차수별 진입 간격은 자, 영 점 일 퍼센트부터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지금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퍼센트로 설정하고 그리고 진입 횟수를 십 차로 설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자, 비트코인이 이 퍼센트씩 떨어질 때마다 총 열 번 매수가 들어가고요. 만약 여기서 반등하게 된다고 하면은 거기서 그냥 바로 매도가 또 들어갑니다. 자, 이 매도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매매를 위해 삼 퍼센트 정도로 설정을 하고, 자, 진입 간격, 진입 횟수 같은 경우에는 자, 팔 차 정도로 설정을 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익절 보이시죠? 여기 익절 구간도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여기 진입한 횟수 네 번 정도라고 했을 때 총 익절을 십 퍼센트 정도로 설정을 했다. 그러면은 평단가는 그대로 내려갈 거고 십 퍼센트 수익 상승 시에 자동으로 매도가 됩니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유동적으로 편하게 바꾸실 수 있고요. 지금 반복 실행 보이시죠? 이 반복 실행을 클릭하시면은 자, 설정 값은 동일하게 유지가 되고요. 이대로 계속 반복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계좌에 계속 자동적인 수익이 쌓이겠죠. 혹시나 블랙스완 사태가 와서 손절을 하게 될 때에도 여러분들이 굳이 이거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손절 클릭하시고 자, 뭐 오 퍼센트 정도로 손절 구간을 잡았다. 검색기가 알아서 손절을 해줍니다. 이 검색기는 자동으로 손절을 해주고 이 매매 프로그램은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매매 구간을 설정하실 수 있겠죠. 자, 밑에 보시면 이 매수 금액도 여러분들께서 운용하시는 금액에 따라서 이 비중까지 다 맞춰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자동 매매 검색기 여러분들에게 드릴 건데요. 자, 이 검색기 사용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죠. 이 자동 매매 검색기 오늘 제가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자 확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 자동 매매 검색기 저도 지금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을 해보신다고 하면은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이 자동매매 검색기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한번 사용해보시고 저희 댓글에 꼭 사용 후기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자 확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자동매매 검색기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한번 꼭 사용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솔직히 여러분들 수익 보고 계신 분 별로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지금 업비트나 빗썸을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 자동매매 검색기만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반복 실행 버튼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알아서 수익 실현을 다 해주고 있으니까 사용해보시고 말씀드린 대로 꼭 댓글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